뭐야, 어디 있어 다들? 저
저 창문
저쪽에 있나 보다. 덥다. 브이로그.
내 가방에서 차게 식어가고 있을 감정.
짜라란, 먹어봅시다.
경민이 드세요. <laughs>
경민아, 부럽지? 막 이래. 음, 맛있다.
맛있다. 빵이 바삭바삭해.
빵이 왜 이렇게 바삭바삭해?
그니까 나 그래서 밑에 빵 뺐어.
너무 바삭해. 난 빵 좋아하는데 많이 못 먹어서.
음. 왜?
이거 할 수도 있어요.
그러면 곧 오겠는데?
응.
아, 한 시? 한두 시쯤에?
얘, 얘를
아, 진짜 기분 나빠.
언니들이다. 너무 힘들다. 근데 몇, 지금 한 이만 보 걸은 것 같아.
힘들어서 지금 말 없어졌어.
커피 줘, 커피. 지금 카페인이 들어가야 된다고. 야, 근데 동전이 되게 반짝반짝해. 새 동전인가 봐.
쇠동전인가 봐. <laughs>
<laughs> 아, 초점이 왜 안 잡혀? 살려줘.
알려주세요.
아, 진짜 뒤로 엎어질 것 같아.
한 번 더 했으면 좋겠다.
응.
저요, 제가
저요, 저요.
장티푸스 걸림.
그니까, 아니, 나는 그 크로플 만들어준다는 거 보고, 와, 진짜 절대 안 가야 됐거든?
그래, 그거 크로플 뺏어먹고 진짜 하루 종일 힘들었다고.
그거 불법 아니야? 불법? 왜 이러고 들어가도 돼요?
<laughs> 닦아드릴게요. <laughs> 왜 하필 여기에 빠지고 난리야. 목욕시켜드릴게요.
이거. 너 풍선 살 거야?
풍선? 얼마예요, 이거?
이 풍선 만 오천 원입니다.
만 오천 원이요?
네.
언니.
야, 이거 진짜 경민이.
요거는 폼으로 그냥 하나 어제 팔고 남은 건 이제 폼으로 그냥 놔놨어요.
네. 아, 경민이가 좋아하겠다.
어, 야, 이거.
팬서, 팬서템인데?
어.
말, 이거 말 따라하는 거예요.
아, 진짜 기...
말, 안녕하세요. 집에서는 잘 따라하는데, 애들 말 잘, 잘 따라하더라고.
오, 우와, 신기한데?
어.
<laughs>
아, 너무 웃겨.
언니 조경민 저거 살 거야? 어, 이거 봐.
어, 야, 어떻게 켜?
여기 버튼 있어.
아, 오. 오.
씹간드인데?
어, 언제 들어가? 감사합니다. 먹어봅시다.
빵빵. 빵빵. 드세요.
떨어진 거. 떨어진 거 뭘까?
뭔지 모름. 랜덤이야. <laughs> 근데 바닥에 떨어진 거 아니니까.
아, 맞아.
그냥 주인.
자기 아빠 아빠 뻘 되는 사람한테 저러는 게 말이 되니? 막 이러면서.
우리 아빠는 집에 있는데요?
다른 거 하나 더 맛있는 걸 찾아보자. 존맛인데? 뭔데 못 봤어.
우리 바로 왼쪽으로 꺾. 겨우 들어왔다 진짜.
너무 힘들어. 진짜. 아, 이걸 찍었어야 되는데. 근데 그거 진짜 정신이 없었어.
그니까. 너 아니 너무 화나더라. 아니 근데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쳐다,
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낌없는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안 가죠? 예? 나는 공주 사람.